아이고, 이 무슨 일이고. 문디 자식들 다 모이뿐네.
무엇이여? 김 교수 아니여?
아이고, 누군가 했더만 광주 하선생 아인겨.
이런 씨부를.
어이, 석배성.
야, 니는 빵에 있어야 할 놈이 여기 어떻게 왔냐?
난 또 머시기 자리 찾은 줄 알고 냈다 왔구만.
아, 니는 어찌 나왔냐?
남이사 나오든 말든 뭔 상관이오. 그 헛다리 잊지 말고 집 가서 막걸리나 한 잔 차소.
아, 뽕이들은 네가 알 것이고 우리는 여기 죽치고 앉아갖고 아, 님도 보고 뽕도 딸랑게.
어이, 추자꾸러 그 무슨 소리가 임마.
바다가 다 네 것이여? 무엇이 추잡해?
쇠 빠지게 깜빵에서 뽑아왔더니만은 뭐가 날로 몰락하나?
아, 우리도 바다 물속에 한 100번 왔다 갔다 해보면은 아, 무시라도 안 찾겠어?
아, 그러면은 그럼 먼저 들어가시오. 아, 여기서 묻어요?
저 개 아들놈의 새끼, 니는 아주 이 일만 끝나면 아주 나 주사불 할게. 아, 웃어?
자, 이러지들 마시고 증도 가서 얘기 좀 합시다.
뭐 할 말이 있어?
그럼 그냥 이대로 있어요? 뭐라도 해야지.
그래. 말 섞다 보면 뭐라도 안 나오겠나? 어이, 가자.
자, 증도로 가자고!
이 새끼들 니는 아주 보자.
갑시다, 갑시다.